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나라다운 나라를 찾아가는 이공이이입니다. 조선일보가 삼월 이십일자 조선칼럼에서 국힘의 내년 총선 패배를 예상한 서울대 정치외교학부 강원택 교수의 글을 실었습니다. 강원택 교수는 국힘의 전당대회가 마무리되면서 새로운 지도부가 구성되었지만 그 과정이 깔끔하지 않았고 결과에 대한 감흥도 크지 않았다라고 서두를 꺼내면서 경선 과정에서 대통령실이 노골적으로 개입했다고 꼬집고 형식적으로는 당원들이 윤 대통령의 뜻을 따르기로 한 결정이지만 실제로는 당 총재인 대통령이 대표 최고위원을 임명하던 예전의 방식과 별로 달라 보이지 않았다며 국힘의 윤석열 일 인 독주체제를 비판했습니다. 강원택 교수는 주위의 쓴소리도 듣지 않는 모습의 국민들은 윤 대통령이 독불장군이라는 생각을 갖게 될 것이고 이런 이미지가 표심으로 이어진다면 국힘은 내년 총선에서 패배할 것이며 윤 대통령은 조기 레임덕을 감수해야 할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윤석열과 국힘에게 엄중히 경고하였습니다. 조선일보가 윤석열과 국힘을 싸잡아 비난하는 기사를 실은 경우는 매우 드문데요. 윤석열과 국힘이 하는 짓에 얼마나 한심한 생각이 들었으면 그랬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최고위원 일 등으로 당선된 김재원이 당선되자마자 전광훈에 달려가 오일팔 정신 헌법 수록 반대를 주장했습니다. 김재원은 이에 그치지 않고 표를 얻으려면 조상 묘도 파는 게 정치인이라 떠버리며 정신 넋 빠진 망언까지 쏟아냈습니다. 역사의식이라곤 손톱만큼도 없는 윤석열이는 일본의 입맛에 맞는 모든 메뉴를 준비해 일본에다 상납하고 돌아왔으니 정상적인 대한국민이라면 어찌 저들에게 표는 고사하고 콩 한 조각인들 주고 싶은 심정이 들겠습니까? 리얼미터가 조사한 삼월 삼 주차 윤석열 국정지지율 여론조사에서도 이 주 연속 하락하며 긍정평가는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하락했고 부정평가는 육십 점 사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. 윤석열과 국힘의 똥볼차기 퍼레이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똥볼을 차는 것도 부족해서 잘 찼다고 자화자찬하며 정신승리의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. 대통령 같지 않은 대통령, 여당 같지 않은 여당, 국민들이 언제까지 지켜봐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도움을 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